아, 어깨 뻥 좀 넣고 살아도 된다.
어?
어? 꼬니. 꼬니 삐졌어?
응? 엄마 이상해? 응?
꼬나, 조심. 하나.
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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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알아, 지금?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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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자이언트다.
와, 진짜 크네.
어떡해. 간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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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하나, 둘, 셋, 가라!
아우, 그만 좀 하라, 꼬나. 또 흘렸어.
한 발 들었어. 자, 요거 갈게.
아,
누워.
좋네. 응? 아.
아빠한테 갈 거야?
일로 와. 일로 와. Ventilation.
캠핑 예행 연습 한번 해보자. 순두부 맛있네. <laughs> 귀여워. 고기는 사갖고 가는 걸로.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야. 다 엄마 일이거든.
익었는지 탔는지도 모르고 그만 많이 먹었다.
사실 캠핑에 꽂히긴 한데 건강에는 참 안 좋다.
힐링하다가 안 걸린다.
음. 어.
꼬나, 간식. <laughs> 저저 뛰었나? 꼬니 간식. <laughs> 꼬니 간식. <laughs> 일로와. 간식. 아빠 입에 있네.
얼굴이.
어.
<laughs> 먹었어? 저거 다 꼬니 땅? 꼬니 거야. 저 안에서 똥 싸면 안 돼. 와, 이게 국산이야? 일제 크고 미제 크면 최고인 줄 알았는데 국산이면 최고야 이제.
국산이면 최고야.
꼬나, 어깨 뻥 좀 넣고 살아도 된다. 꼬니는 프랑스 사나이가.
어? 나가 왜 되네?
<laughs> 꼬니가 왜 저래.
이뻐라.
<laughs> 꼬나, 꼬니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잘 샀다. 올바른 쇼핑이었다. 오늘 주문했는데 오늘 왔네. 진짜 우리나라 <laughs> 너무 좋은 나라 이거. <laughs>
다 모으냐?
응.
모았어?
응? 꼬니 <laughs> 어떡해.
이 텐트 접고 또.
<laughs> 아빠한테 개지 말해. 에휴, 우리 꼬니가 왜 이러냐고 엄마한테 지금. 안 돼, 안 돼. <laughs> 꼬니 삐졌어? 우리 소풍 꼭 가자. 엄마 소풍 가서 꼬니 방 꼭 만들어줄게. 약속! <laughs> 갑자기 좋아졌어.